영어 먼저 귀를 뚫어라. 안녕하세요. 감동영어의 이성엽입니다. 오늘 어, 김나영 학생하고 같이 프로그램을 진행할 텐데요. 이번 우리가 진행할 코너 이름은 영어 먼저 귀를 뚫어라 입니다. 일단 귀가 뚫려야 뭐가 된다. listening 될 것이요, speaking도 될 것이다. 그래서 영어 먼저 귀를 뚫어라 라는 코너를 할 거고요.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 어, 김나영 학생하고 이제 그 방송 전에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눴어요. 이렇게 영어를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그 제가 했던 얘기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우선 내가 하는 발음에 자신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원어민들이 하는 얘기를 잘 들어야 그 다음에 speaking, listening이 자연스럽게 이제 붙을 것이다. 자연스럽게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첫 번째 얘기는 그 한국 사람들이 이제 한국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발음들 중에 첫 번째 F 발음하고 P 발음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이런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그 나영 학생은 이 발음 교정을 혹시 해본 적 있나요? 그 지금 어학연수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선생님하고 발음 훈련을 어떻게 해본 적 있나요? 어떻게?
어, 네. 저는 여기 와서 어, 그 여기 speaking 선생님이랑 발음 훈련을 조금씩은 네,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자, F, 본인이 생각하는 F 발음 어떻게 하면 돼요?
제 배운 바로는 이렇게 윗, 윗 이를 이렇게 아랫 입술에 대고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내는 소리라고 네, 배웠습니다.
네. 어. 네. 음. 어? 아, 이 방송 접어야 되겠다. <laughs> 저희 방송 접어야 되겠는데 대충 다 알고 있어. 모르는 사람을 불러야 되는데 섭외, 섭외 실패. 너무 잘하는 사람을 불렀는데. 예, 맞아요. F 발음하고 P 발음하고 이제 차이점 중에 가장 중요한 걸 지금 두 개를 다 얘기했는데, 첫 번째는 F 발음은 이렇게 길게 나오는 발음이에요. 이렇게 발음이 길게 나오는 거고, P 발음은 팡 하고 이게 터지면서 나오는 발음이에요.
음, 음,
그래서 뭐 이런 음성학에서는 이제 뭐 파열음이다, 마찰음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포인트 기억해야 되는 부분은 F 발음은 길게 나오는, 끊어지지 않고 길게 나오는 발음, P 발음은 빵 하고 터지는 발음이다.
음,
첫 번째고요.
음, 네.
두 번째 요령은 아까 처음에 이제 잘 얘기를 하셨는데, 윗니가 아랫입술 뒤쪽에 살짝 살짝 닿을 듯 말 듯 그 상태.
음, 음,
그러면 입 모양을 해보면 이 정도 될 거예요. 약간 뭐, 어, 윗니를 아래 뒤쪽에다, 입술 뒤쪽에 닿을 듯 이렇게 내렸으니까 이런 모양이 될 거고, 그 상태에서 발음을 길게 내면 이게 F 발음이에요. 그러니까 뭐 우리말에 이제 피읖 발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발음은 그냥 공기가 나오면서 만들어진 소리가 발음이기 때문에 바람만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요령에 따라서 윗니를, 그렇죠, 그렇죠. 윗니를 네, 아랫입술 뒤쪽에 살짝 붙여서, 예, 그게 F 발음이에요. P 발음은 어떻게 하냐면, P 발음 너무 쉬워요, 사실은.
네.
바람이 한번 이렇게 빵 하고 터져 나오면 되는데, 입술을 이렇게 다물었다가 공기를, 소리를 내지 말고요. 공기만 네, 그게 P 발음이에요.
음.
그게 다예요.
아,
네, 너무 쉬워요. <laughs> 그래서 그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이렇게 어학연수를 끝나고 한국에 돌아가고 나면 어? 내가 발음이 좀 옛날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꼭 제가 이제 그 수업 듣는 학생들한테 어떤 얘기를 하냐면 수학의 공식을 외운 암기하는 게 중요해요. 그죠?
음. 네.
공식을 암기해야 나중에 기억, 문제를 풀 때 기억이 나니까 발음도 요령을 암기해두면 너무 좋아요.
네.
네.
음.
그래서 F 발음을 어떻게 기억하냐면 첫 번째, 윗니를 아랫입술 뒤쪽에 살짝, 그리고 두 번째는 바람을 길게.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암기해 볼 수, 다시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윗니를 아랫입술 뒤쪽에 살짝, 바람을 길게.
윗니를 아랫입술 뒤쪽에 살짝, 그리고 발음을 길게.
예.
네.
근데 주의할 점은 피읖 발음이나 이런 소리를 낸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돼요. 그냥 바람만. 그러면 이게 F 발음입니다.
음. 예.
알겠죠?
네.
그럼 두 번째, 단어들 몇 개 발음을 한번 해볼게요. 얼굴 이렇게 뭐 많이 하죠, 여자분들.
<laughs> 네.
예. 그 다음에 뭐 그, 아, 우리 그 고가 잠바 이제 패딩 점퍼 브랜드 중에 North Face 있죠.
네. Face.
그죠?
네.
근데 우리는 그냥 표기를 하면 어떻게 얘기해요? 페이스, 페이스라고 얘기하죠.
페이스. 네.
예.
네.
근데 face, 영어로 face는
P A C.
예, 맞아요. P, P 발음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완전히 잘못된 소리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F 발음은 길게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일 번부터 밑으로 쭉 내려가 볼게요.
네.
첫 번째가 face. 네, 따라와 보세요.
Face.
길게, 좀 더 길게. face.
Face.
네. 지금 훈련할 때는 일부러 길게 낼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얘기를 할 때는 face 이렇게 짧게 할 거지만 훈련할 때는 일부러 좀 길게 할 겁니다.
아, 네. 음.
그래서 두 번째 family.
Family.
네, 맞아요. family 길게 할 거고 F A T예요. fat.
Fat.
네, fat.
Fat.
네, 좋아요. 다음 문, 다음 fear.
Fear.
오, R 발음도 잘 나왔어요. 네, fear.
Fear.
네, 잘했습니다. 다음 feeling인데 E E 발음인데 그건 나중에 다음으로 하기로 하고 일단 F 발음만 제대로 해볼게요.
네.
feeling.
Feeling.
네. 그 다음에 yeah, fiction. 그 다음에 십일 번이죠. fiction.
Fiction.
네, fiction.
Fiction.
네. 그 다음 단어죠. fight.
Fight.
네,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fire.
Fire.
네, fire.
Fire.
네, 그 다음에 생선이에요. fish.
Fish.
네, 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어 해볼게요. flight.
Flight.
네, flight. 잘했습니다. 네, F 발음 쉽죠? 되게 쉽죠?
네.
<laughs> 쉬워요. 생각보다 쉬워요.
그래서 다음에 이렇게 해볼 겁니다. P 발음하고 F 발음하고 한 번씩 발음을 해볼 거예요.
네.
그래서 첫 번째는 feel, peel, 그죠? 자, F E E L, P E E L 한 번씩 해볼게요.
네.
Feel, peel.
Feel, peel.
어? 목소리 좋은데요? 나중에 이거 해서 성우하셔도 될 것 같은데? 네, 조수로 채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다음 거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F I N P I N. Fin, pin.
Fin, pin.
네, 좋아요. 그 다음에 fall, Paul.
Fall, pole.
Paul. 네. F I N E P I N E. Fine, pine.
Fine, pine.
네. 마지막으로 마지막 세트 한번 해볼게요. Flight, polite.
Flight, plight.
네. 이번에 제가 뭘 할 거냐면 F나 P 발음 중에 제가 아무렇게나 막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게 P 발음, F 발음인지 P 발음인지 여기 보세요. 네.
네.
Fail.
F.
F 발음이죠.
네.
F 발음이죠. 그 다음에 음, pin.
P.
네, P 발음이죠.
네.
Feel.
F.
네, F 발음이에요. Fast.
F.
네. 그 다음에 pair.
P.
P 발음이죠. Pit.
P.
네, 맞아요. 잘하신데요? 섭외 실패야. 너무 너무 잘하면 안 되는데 적당히 틀리면서 아 이러면 안 되죠. 그리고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아니야, 섭외 실패야. 너무 잘했어. 다음에는 F 발음이 들어가는 이제 tongue twister를 한번 몇 개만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문장이에요. Flies fly, butterfly flies. Fly는 날다도 있지만 벌레, 곤충, 곤충인가?
네.
벌레?
파리?
같은 얘기인가? 파리, 예, 파리.
네, 네.
곤충이라 그래야 돼요? 벌레라 그래야 돼요?
벌레.
예, 못생, <laughs> 혐오, 혐오스러우니까 벌레야, 얘는. 네. 자, 동사로 날다도 되지만 명사로 파리도 되죠.
네. 네.
그래서 flies 하면 파리들이 fly, 난다, butterfly, 파리 한 마리는 flies.
네. 음, 음.
Tongue twister죠, 그죠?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Flies, fly, butterfly, flies. 한번 해보세요.
Flies, fly, butterfly, flies.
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숫자 사면 four 이렇게 되겠죠? Four free flow pipes flow freely. Free F 발음도 있고 R 발음도 있고 L 발음이 있고 좀 어렵죠, 그죠?
네.
Free만 한번 freely 한번 해볼까요? Freely.
Freely.
잘했어요. 네. 자, 제가 먼저 가르치겠습니다. Four free floor ply, 음, 다시요. Four free floor pipes flow freely.
Four free flow pipes flow freely.
Pipes flow freely. 네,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을 해볼게요.
네.
French, Fresh French fries. 신선한 뭐 감자튀김이다.
음, 음.
그런 말이 되겠죠.
Fresh French fries.
Fresh French fries. 네, 잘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 번을 가보죠. Furious. 그러면 막 그 감정이 격해져 있는.
어,
Four furious friends fought for the phone. 피에이치는 어, F 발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외가 몇 가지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F 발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그러면 F 발음은 알파벳 F에도 있지만 PH 발음도 피에이치도 F 발음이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 네 명의 정말 성난 친구들이 싸웠다. 전화, 그 전화기 때문에 이런 뜻이죠.
음,
그죠? Four furious friends fought for the phone. F F F 발음이겠죠.
음, 네.
한번 해보세요.
Four furious friends fought for the phone.
네, 잘했습니다. F 발음 너무 잘해요. 네. 네. 이번엔 F 발음하고 P 발음이 섞여 있는 문장을 몇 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음,
첫 번째 보면 use knife, 칼을 써라, and fork, 포크랑 함께 when eating pork, 돼지고기를 먹을 때는 knife와 포크를 써라 이런 얘기죠.
음.
그죠?
네.
Use knife and fork when eating pork 해볼까요?
Use knife and fork when eating pork.
네. 자, fork 다시 한번 해볼까요?
Fork,
네, F 발음을 좀 더 길게 fork.
fork,
N, N, P 발음.
pork,
네, pork. 자, 입술이 붙었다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강하게 pork. 그 다음에 F는 길게 fork.
pork, fork.
네, 그게 나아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use knife and fork when eating pork.
Use knife and fork when eating pork.
네, 잘했습니다. 육 번을 가볼게요. What I need is a pen, not a fan. 내가 필요한 건 펜이야, 팬이 아니고. 가볼까요? What I need is a pen, not a fan.
What I need is a pen, not a fan.
네, 잘했습니다. 자, F 발음 이제 알아봤는, P 발음하고 F 발음 알아봤는데, 어, 발음이 그 소리만 난다는 거에 익숙해지면 돼요. 그러니까 F 발음을 처음 이제 그 하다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어, 피읍 발음을 내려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런 음.
음, 네.
생각을 잊어버리고 그냥 F 발음은 길게 나온 소리다. 그래서 이렇게 길게 나온 소리다 하시면 되고요.
네.
요령은 윗니를 아랫입술 살짝, 그리고 바람을 길게.
윗니를 아랫입술 뒤에 살짝, 그리고 바람을 길게. 네.
네, 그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 영어 먼저 귀를 뚫어라. 첫 번째 시간은 나영 학생하고 해봤는데 F 발음하고 P 발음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B and V 발음을 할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KCN 필리핀 방송.